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 과학고 천재들의 반란. Unbelievable. 이건 수학사에 남을 기적이에요. 하버드 교수가 외쳤습니다. BBC, NYT, 전 세계 언론이 속보를 타전했어요. 이것은 혁명입니다. 옆자리 스탠포드 수학자의 얼굴이 상기되었습니다. 미국 수학계 전체가 뒤흔들렸습니다. 세계 수학 올림피아드 IMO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결과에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수학 강국으로 알려진 중국, 러시아, 미국이 아닌 작은 아시아 국가의 학생들이 독창적인 해법으로 세계를 놀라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 놓인 이변의 주인공은 하필이면 1년 전까지 반에서 꼴찌였던 서울과학고 학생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전 세계 수학계의 고정관념을 무너뜨린 이 이야기의 증인, 제이콥 라이너 브라운 교수의 증언을 지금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콥 라이너 브라운입니다. 예일대학교 수학과 교수이자 미국 국제수학올림피아드 IMO 대표팀 수석 코치입니다. 대학에서는 계산 복잡성 이론과 알고리즘 분야를 연구하고 있죠. 수학은 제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12살 때 이미 대학 수준의 미적분을 독학했고 16세 프린스턴에 조기 입학했어요. 23세 박사학위를 받고 최연소 정교수가 되었을 때 저는 제가 세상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아시아 국가들의 수학 교육에 대해서는 확고한 견해가 있었어요. 그들은 그저 기계처럼 문제를 암기할 뿐이야. 제 동료들과 나눈 대화에서 저는 항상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동아시아 교육의 비극은 창의성을 죽이는 것이지. 2024년 초 미국 IMO 대표팀의 수석 코치로 임명되었을 때 저는 시스템을 바꾸겠다고 다짐했어요. 우리는 미국인의 창의력으로 승부해야 해. 첫 미팅에서 저는 열정적으로 외쳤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연습 문제를 분석하던 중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해법을 발견한 거예요. 미국의 수학 영재들도 접근하지 못했던 문제에 대한 참신한 해결책이었습니다. 이건 암기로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그 학생의 이름은 김우진. 서울과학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었습니다. 그의 풀이는 기존의 어떤 패턴이나 공식에도 의존하지 않았어요. 완전히 새로운 사고방식으로 문제의 본질을 꿰뚫는 접근법이었습니다. 궁금증이 커졌어요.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한국 대표팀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특히 서울과학고등학교라는 학교가 눈에 띄었죠. 김우진을 포함해 6명의 한국 대표 모두가 이 학교 출신이었거든요. 그리고 대회 시작 직전 미국팀과 한국팀이 같은 호텔에 머물게 되었어요.
복도에서 우연히 한국팀 코치인 박 교수님과 마주쳤죠. 실례합니다. 혹시 잠깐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예의 바른 미소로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호텔 라운지에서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눴어요. 한국 대표팀, 특히 김우진 학생의 접근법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박 교수님은 살짝 웃으셨어요. 아, 우진이요? 그 학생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가 들려준 이야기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우진이는 과학고에 입학했을 때 수학 성적이 거의 꼴찌였어요. 첫 학기 중간고사에서 반에서 마지막에서 세 번째였죠. 정말요? 그런데 어떻게 IMO 대표가? 그 학생은 남다른 접근법을 개발했어요. 단순히 문제를 풀기보다 문제가 왜 그렇게 구성되었는지 깊이 이해하려 했죠. 그리고 매일 밤 자신이 푼 문제를 다시 검토하며 더 우아한 해법이 있는지 고민했습니다. 제 고정관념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대회 첫날 각국 대표들이 긴장된 표정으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특히 한국팀의 6 학생들이 눈에 띄었어요. 그들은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만나기를 기다리는 듯한 표정이었죠. 첫 문제 세트가 배포되었을 때 김우진의 얼굴이 환하게 빛났어요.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처럼요. 그는 곧바로 펜을 움직이며 풀이를 시작했습니다. 첫날 시험이 끝나고 비공식 결과가 나왔을 때 모두가 충격에 빠졌어요. 한국팀이 압도적인 점수로 선두를 달리고 있었거든요. 특히 가장 어려운 5번 문제에서 미국과 중국 대표들이 부분 점수만 획득했을 때 한국팀 전원이 만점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미국팀의 에이스 제이슨이 중얼거렸어요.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아시아 교육에 대한 편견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결심했어요. 어떻게든 한국 학생들의 접근법을 분석하고 이해해야겠다고. 대회 둘째 날 휴식 시간에 우연히 김우진과 마주쳤습니다. 그는 종이에 뭔가를 열심히 그리고 있었어요. 무엇을 그리고 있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우진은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다가 곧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 교수님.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시각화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더 명확해지거든요. 그가 보여준 종이에는 일반적인 수학적 그래프가 아닌 완전히 다른 개념적 구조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문제를 3차원에서 바라보는 듯한 접근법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죠? 제가 물었어요. 저희 학교에서는 역발상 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문제를 뒤집어서 생각하는 거죠. 만약 이 문제가 답이라면 질문은 무엇일까? 그런 식으로요. 그날 오후 시험에서 김우진은 다시 한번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역대급 난이도로 출제된 조합론 문제를 단 40분 만에 해결한 것이었어요. 대회 마지막 날 최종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한국팀은 금메달 2개 김우진, 이태훈, 은메달 4개로 종합 3위를 차지했어요. 특히 김우진은 개인 종합 1위로 전체 대회 최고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저는 공식 시상식이 끝난 후 김우진에게 다가갔습니다. 축하해요, 우진군. 정말 놀라운 성과예요. 감사합니다, 교수님. 혹시 이렇게 훌륭한 문제 해결 능력이 어디서 왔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우진은 잠시 생각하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1학년 때 거의 낙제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우리 선생님께서 중요한 걸 가르쳐 주셨죠. 문제의 답을 찾기 전에 왜 그 문제가 중요한지 이해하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 밤 문제의 본질을 탐구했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수학은 암기가 아니라 발견의 과정이라는 것을. 그 말이 제 마음을 강하게 울렸습니다. 서양 교육에서는 종종 결과에만 집중하지만 이 한국 소년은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었어요. 우진 군, 졸업 후 계획이 있나요? 네, 서울대학교 수학과에 진학할 예정이에요. 한국 수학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예일대학교는 어떤가요? 전액 장학금으로 특별 입학을 제안하고 싶은데요. 우진의 눈이 커졌지만 그는 곧 겸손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영광이지만 먼저 내년 IMO에서 우리 팀이 종합 1위를 하는데 기여하고 싶어요. 그 후에 고려해 볼게요. 그의 애국심과 팀에 대한 헌신에 감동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예일대학 수학과 교수회의에서 충격적인 발표를 했어요. 우리는 한국 수학 교육에서 배워야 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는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일부 동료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저는 확신에 차 있었어요. 한국의 서울과학고등학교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은 창의적 사고와 근본적 이해를 결합한 독특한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몇 주 후 저는 동아시아 수학 교육의 재발견, 한국 모델을 중심으로라는 논문을 교육 저널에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CNN과의 인터뷰에서도 한국 교육의 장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한국 학생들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문제 해결 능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이자 기존 패러다임을 뛰어넘는 창의성입니다. 그 인터뷰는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고 많은 교육자들이 한국의 수학 교육 방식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 말 저는 용기를 내어 김우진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우진 군, 내년에 미국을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예일대학에서 특별 강연을 해주지 않겠습니까?
우리 학생들에게 당신의 접근법을 공유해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후 우진의 답장이 왔습니다. 교수님, 제안 감사합니다. 방학 기간에 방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특별한 것은 없고 그저 저희 한국 교육의 좋은 점을 배운 것 뿐입니다. 2025년 2월 김우진이 예일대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강당은 그의 강연을 듣기 위해 모인 학생과 교수들로 가득 찼어요. 우진은 차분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특별한 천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1학년 때는 반에서 거의 꼴찌였어요. 하지만 우리 학교에서는 깊이 있는 이해를 가르칩니다. 단순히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왜 그 문제가 중요한지, 어떤 원리가 작동하는지 탐구하는 거죠. 청중들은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했습니다. 한국의 교육은 종종 암기 위주라고 오해받지만 실제로는 창의적 응용을 중시합니다. 기본 원리를 완벽히 이해한 후 그것을 새롭게 조합하고 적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죠. 강연이 끝난 후 많은 학생들이 질문을 쏟아냈어요. 우진은 모든 질문에 겸손하고 명확하게 답변했습니다. 다음 날 우진을 공항으로 데려다주는 차 안에서 저는 물었습니다. 우진 군, 정말로 예일대학에 와서 공부할 생각이 있나요? 그는 잠시 창밖을 바라보더니 대답했어요. 교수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 한국에서도 훌륭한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제가 한국 수학 발전에 기여하고 싶은 마음도 있거든요. 하지만 새로운 환경에서 배우는 것도 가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선택을 하든 우리는 당신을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공항에서 헤어질 때 우진은 작은 선물을 건넸습니다. 그것은 한국에서 가져온 전통 책갈피였어요. 교수님께 드리고 싶었어요. 저희 한국 속담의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 책갈피는 지금도 제 연구실 책상 위에 있습니다. 매일 그것을 볼 때마다 저는 한국에서 배운 소중한 교훈을 떠올려요. 2025년 5월 미래교육의 혁신 한국 모델이라는 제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에서 저는 한국의 수학 교육이 어떻게 심층적 이해와 창의적 응용을 결합하는지 상세히 설명했어요. 책 출간 기념 강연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단순히 시험 국가로 잘못 이해해왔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근본적 이해와 창의적 사고의 균형을 이룬 독특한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서울과학고와 같은 학교는 세계 최고 수준의 교육 혁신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청중 중에는 한국계 미국인 교사도 있었어요. 강연 후 그녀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브라운 교수님, 감사합니다.
30년 동안 미국에서 가르치면서 항상 한국 교육의 장점을 설명하고 싶었지만 적절한 표현을 찾지 못했어요. 오늘 교수님이 그것을 완벽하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깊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가장 기쁜 소식은 2025년 7월에 왔어요. 우진이 예일대학교 특별 입학 프로그램을 수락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의 이메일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교수님, 고민 끝에 결정했습니다. 예일대학에서 공부하면서 한국과 미국 수학의 가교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깊이 있는 이해의 방식과 미국의 창의적 환경이 만나면 어떤 시너지가 생길지 기대됩니다. 저는 지금도 종종 IMO 대회장에서의 그 순간을 떠올립니다. 꼴찌에서 세계 1위가 된 한국 소년이 보여준 놀라운 문제 해결 능력. 그것은 단순한 수학적 재능이 아니라 한국 교육이 키워낸 깊이 있는 통찰력의 결과였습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한국. 그들의 교육 철학은 이제 세계 교육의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변화의 증인이자 전달자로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서울과학고 꼴찌에서 세계 수학의 정상에 오른 김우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교육의 진정한 가치와 잠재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시험 국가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빛나는 두뇌를 키워내는 교육 강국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제이콥 브라운 교수님의 감동적인 이야기 어떠셨나요? 우리 한국 학생들의 놀라운 능력이 세계를 어떻게 감동시켰는지 느끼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한국 교육의 장점을 경험하신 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내일도 더 감동적인 한국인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